언제 껐어? 나 선민이가 나간 줄 알았는데 나은이가 나간 거였어?
나은이가 갔어.
선민이가 막판이라 그래가지고.
안 때려. 때려. 보여주는 거야? 종피스트?
때려.
뭐야, 방금?
종히스트 들어가자.
안 때려.
<laughs> 아니, 종이는 대체 그런 거 어디서 배워오는 거야?
응. 몰라, 미친년이.
<laughs> 그러니까.
오른쪽인 왼쪽이?
오른쪽, 오른쪽.
네.
이게 오른쪽이다.
네. 혹시 거울 모드임? 나도 모르는 사이에 외노가 바뀌었나?
예봉이는 알고 있는 거지. 나의. 오, 저 산다, 산다! 나 꼈어!
봐봐, 그러면.
그건 좀.
상대 솔저 좋아.
야, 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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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킹.
야, 개빨리.
때려.
야, 다 피해, 여기, 안에. <laughs> 뭔데, 그래.
때려. 안 때려.
뭔데, 그래.
피 개빨려.
근데 우리 1, 2R이라서 힐 되게 딸려.
그래서 나 자이케 하긴 했어.
때려.
솔저 뭔데, 솔저 뭔데? 야, 솔 잡아, 솔 잡아, 솔 잡아.
때려.
어디야, 여기?
안 때려.
어, 뭔데, 킨?
뭐해, 거기서?
어, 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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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킨. 아, 으, 으, 아.
때려. 때려. 안 때려. 퍼블라. 어?
아니, 상대팀 조합이 너무.
이게 안, 아니, 수면이 안 맞는다고? 어허, 말도 안
아니, 이번 판 애들 너무 거운데? 너무 진짜 빠른데?
때려.
어, 그럼 나도 트롤 해야겠다.
아, 그 큰일인데. 어우,
안 때려.
아, 정훈아 왜 죽었어? 죽었고 졌잖아.
아니 어쩐지 씨발 뒤로 빠는데 안 빠지더라. 이게 메이벽 있었네.
상대팀 조합이 너무 쉽잖아. 그럼 내가 변수가 돼야지.
아이고, 위버 이 때문에 좀 거슬리네.
맞아, 겐지 할 때 위버 좀 재앙해. 나 크랙이 될게.
덕분에 힐 못 줬어요?
응. 뭐라.
Carry, carry, carry.
얘보아, 얘보아, 갈까?
가자.
안 때려.
<clears throat>
나이스. 안 때려.
왜 숨이 안 맞지?
오, 야, 거기서 화면 돌린 거 좀
안 때려.
뭐야 이거?
크랙인데, 둠피?
안 때려. 마우스가 좀 이상하네.
아, 오늘 아나 진짜 안 맞는다.
어디까지 가시는 거야?
팔 없지?
위로 오겠다.
아, 타요, 타요, 타요. 어, 어, 어?
시간 다 됨.
응?
화면 살릴게, 화면 살릴게.
여기 벽지를 죽여버린다고? <laughs>
살려줬다.
나이스.
정글의 개불쌍이 뒤졌는데? 어,
어.
너 죽고 쳤어, 너 죽고 쳤어.
아, 그치?
아, 물론이지.
어, 씨.
살아있는데 쳤겠어?
아니, 왜 이렇게 않았나?
아, 그치. 나 뒤로 가기 눌렀는데 뒤로 안 가주더라고.
<laughs> 아니, 뭐, 저 한 세월 잡고 있어, 우리 저거?
<clears throat>
이제 왜 안 죽냐?
왜 안 죽어?
아, 나.
믿었어.
어, 뭐야. 정크어캔이랑 모이라랑 이름 똑같네?
어, 그렇네? 둘 다 바보던데?
바보 맞는 거 같은데? 그니까.
퍼블락!
<laughs> 이거 2층 온다, 2층.
씨발년 안 때려.
와, 나 이 맵 처음 해보는 거 같은, 아닌가?
때려.
그게 무슨 소리니, 너?
어, 나 이거 좀 처음 보는 거 같은데.
아, 둠피 또 죽었네.
스킬이 없네. 스킬이 없네. 을,
<laughs> 어? 어? 내 거, 어? 아, 내 동상 왜 저거 가져가냐, 쟤네?
언니 뽕태?
어.
보여주나? 너 저 뒤에 모이라 날아가는데?
왼쪽 아래 메이, 왼쪽 아래 메이.
오른쪽 아래 모이라. 핑 찍은 거, 핑 찍은 거. 야, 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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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
어.
나이스. 괜히 죽었으면 들어갑니다.
야, 일로 메이 온다. 일로 메이 온다.
그 두 명 있어.
안녕하세요, 메이님.
어,
안녕하세요. 야, 오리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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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리사.
뭐야?
어씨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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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와, 아니, 오늘 메이, 메이, 아나 개 못하네.
어, 어, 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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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.
어떡해. 지겠다. 어떡해.
어우, 진짜 헬보다 죽었네.
오.
어, 보여주나? 보여주나, 상대팀?
아나 심화 스킬 좀 줄 사람.
아.
다 썼다고.
<laughs> 어, 뭐야?
마우스 선이 내 마우스를 계속 통과해. 마우스 꼬이네.
여기 어디야? 여기 어디야?
근데 손보라.
아! 이씨.
뭐야?
뭐지?
와, 아나 심화 개갖고 싶네, 그냥.
안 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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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꼬블라 개새끼야.
아니, 나노 가능해?
아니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살려줬다.
아, 나이스.
어.
으아.
메이님,
나.
아,
뭐야? 왜 죽어?
아우. 아니, 저기, <clears throat> 퀸이랑 모이라가 이 악물고 나 잡으러 오는데?
얘를
제 역할을 다 하고 있네.
나이스. 어씨, 깜짝이야.
Time for the mercury. 할로 끝.
나이스.
어디 갔어 얘?
그거 그냥 좀.
뭐야 이 새끼.
아, 이거 안 맞네.
잡아봐. 씨발이야.
아니 퀸 뭐 흡혈 생겼어. 왜 이렇게 안 죽냐?
흡혈 있잖아.
있어?
어,
그건 처음 알았는데?
흡혈 있어.
오.
아닌가? 없나? 있을 텐데.
있어, 있어, 있어.
나 이거 약간 화강 세계 밈인 줄 알고 안 믿고 있었는데.
제가 그래도 보면 힐 있잖아, 힐량. 힐량 3,300, 2,800이잖아.
그렇네.
아,
저거 내가 한 말이었으면 죽어도 안 믿었을.
당연한 거 아님?
그니까.
왜 믿음 그걸?
그래서 나도 종훈이가 한 말이라서 안 믿긴 했어.
흡혈에 있을 걸?
이런 미친.